오늘은 은평 중구에 있는 픽시기어 서울에 놀러 왔습니다. 제가 여기를 오려고 생각한 게 올해 초부터인데 드디어 왔네요. 또 오게 된 게 다른 것 때문에 온 게 아니라 와이프가 어딜 가는데 여기 가까우니까 오늘이 날이다, 가야 된다 해서 와이프랑 같이 왔습니다. 자, 구경 같이 한번 하시겠습니다. 예, 여기서는 교신도 가능하고, 예, 차를 판매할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. 예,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역사적인 뭔가 사연이 있는 그런 파츠도 되게 많고 없는 게 없어요. 일단 언노운도 있고, 그리고 지금 볼 수 없는 도디치가 여기 그냥 눈앞에 보이는 것만 세 대가 있네요. 그리고 저기 아벤톤도 보입니다. 그리고 역시 언노운도 있고, 아, 여기 뭐 잔콜 아저씨 사인 들어간 것도 있고, 뭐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. 치넬리도 있고, 그리고 뭐 파츠는 수시로 계속 입고 되는 것 같아요. 탐슨, 치넬리도 뭐 한 줄로 쫙 있네요. 그리고 지블리도 있고. 자, 여기 사장님하고는 제가 원래 그 뭐야 인스타그램으로 DM을 서로 주고받다가 그냥 말 나온 김에 전화도 하고, <laughs> 그리고 언제 한번 보자고 하고 지금 반년이 지나고 왔는데, 아무튼 굉장히 사진으로 보기보다 더 볼 게 많은 그런 샵입니다. 자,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. 바로 맞은편에 저쪽에 보면은 garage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시간이 나면은 한번 놀러 올만 한 곳입니다. 예, 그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고요. 예, 은평구 중구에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